안녕하세요, 형제티비입니다.
안녕하세요, 형제티비 이입니다.
네, 오늘은 프렌즈레이싱 두 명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한번 해보죠.
오랜만에 프렌즈레이싱 하는 것 같은데요, 저는. 저 엄청 오랜만에 들어온 것 같은데요?
저는 오늘 아침에 들어왔.
잠시만요. 네, 일단 보상 다 받고요. 스킬? 이런 건 제가 뭘 종, 제가 모으고 있어서 이거 저 뭐 살까요? 열기
오오오오오오오오.
하고. 잠시만요, 여러분. 제가, 어, 아, 만료되었다네요? 제가 오천육백 개 있는데, 어, 되어 있네요. 이거 할까요? 이거 합시다. 오천육, 프렌즈는, 프렌즈 뭐, 살 수 있나요?
프렌즈는
프렌즈 살까요? 오천육백 개 있는데.
어, 네, 프렌즈 사세요.
얘 살까요?
네, 제이
제이지 구매? 일단 제이지 구매. 그리고,
튜브
얘요? 튜브 구매. 네, 두 명, 두 명 구매했습니다. 자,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아, 제가 보낼게요. 개인, 개 만들기. 개인전 한 판 합시다, 먼저. 네, 같이 해보겠습니다. 시작!
Ready go! 네, 여기 스피드 경기장 좀 재밌긴 한데.
네, 여기 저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스푼 제가? 제가 강림리온이고요. 형제티비가, 티비가 신미강림입니다. 개인전이라서. 제가 오랜만에 하는 것 같은데, 이거. 점수가 이렇게 낮아졌죠?
하하, 너무 안 해갖고.
안 하면 안 낮아지는데?
아니에요, 원래 이 점수였는데.
그런가?
스피드 파크, 띠띠띠띠띠. 스피드.
다 다음 주에 누구지? 푸른민트님과 함께 영상 함께 찍어보겠습니다. 오케이. 네, 출발 좋죠? 오케이. 네, 일단 출발은 좋은 것 같아요. 꽤 좋은 것 같은데요? 오늘은 꽤 만족합니다. 전방 공격 일단 하나 써주고요. 오케이. 전방 공격도 쓰고요. 오케이. 네, 도움은 아껴두다가 필요할 때 쓰겠습니다. 전방 공격 가죠? 너무 잘한대요, 사람들이. 이렇게 지름길로. 좋아요. 이렇게 가면 되죠. 전방 공격. 오케이. 아, 방어하는 것 같은데. 아! 왜 이렇게 잘하죠, 사람들이? 아, 오랜만에 해서 제가 잘 못하는 건지 모르겠는데. 도움 갑니다. 오케이. 도움 한 번 더. 오케이.
뭐야.
도움 갑니다. 방어. 오케이, 좋아요.
아, 뭐야.
잠깐만. 아, 저 어려워졌어요, 갑자기. 구, 팔, 오케이, 들어왔어요. 네, 신비강이님 꼴찌, 형제티비 꼴찌입니다. 이번엔 팀전을 해볼게요. 오케이! 저 플러스 삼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번에는 팀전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팀전 바꾸고요.
시작합니다. 팀전. 이번엔 팀전이 같은 팀이에요. 당근 쓰고 패통 양말이에요. 신비강님 형제티비 이도 그렇네요. 네, 저희 팀에 육 레벨도 있네요. 아, 우리 이쪽이구나. <laughs> 십삼 레벨도 있어요, 저희 팀. 저희가 이길 것 같은데 여기 다 두 명이 육 레벨이에요. 팔, 칠. 와, 여기 써는 내꺼님. 근데 점수는 제가 제일 높네요. 신비강님이 꼴등인 것 같은데요, 점수는. 네, 써는 내꺼님 엄청 점수가 높네요.
점수가 아니라 레벨이 높지.
아, 레벨. 레벨이 높은 것 같아요.
팀 도움 좀 많이 주는 페어플레이 합시다.
아니, 팀 도움 좀 많이. 오케이.
뭐야?
어? 이거 계속 부딪히는데요? 아, 저 칠 등. 아, 저희 팀 잘 못하네요, 사람들이. 어, 이런? 저 처음에는 잘 못하네요, 너무.
팀 도움 몇 주고요.
오케이. 전방 공격. 네, 전방 공격시킨 다음 육 등? 어, 칠 등인가요? 어쨌든 좋아졌어요, 많이. 네, 육 등이에요. 장애물. 어, 저희 팀 팀 도움이 안 나오나요? 일 등 공격. 일 등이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공격했어. 전방 공격 쓰고. 어? 저희 팀만 공격해버렸네요. 전방 공격! 어? 진 거 같은데요, 이건? 전방 공격! 저 꼴등이에요.
써는 내꺼님을 지켜줘야 되는데.
팀, 네, 써는 내꺼님이 일 등 하면 상관없어요. 어차피 팀전이라서. 오케이. 팀 도움을 줬어요, 드디어. 어? 전방 공격! 어, 도움, 팀 도움은 없는데 도움이 있어요. 어, 팀 도움, 팀 도움 줍니다, 여러분. 제발 팀 도움, 아, 전방 공격이네. 괜찮아요. 아, 꼴등하고 있어요.
아, 우리 팀을 공격해.
진 거 같은데요? 저희 팀이 졌네요. 이상 형제티비였습니다. 이상 형제티비, 형제티비 이와 형제티비였습니다.
이였습니다. 빠이빠이.
빠이빠이!